자, 오늘은 삼 파전이 된 지역구, 대체로는 국민의힘과 민주당 양당 대결인데 지역구는 여기는 삼 파전이구나. 게다가 어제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었구나 하는 지역구가 있습니다. 세 분 모셨습니다. 남양주 갑의 최민희 의원 후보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예.
최민희입니다.
경남 거제 변광용 후보 나오셨고요.
네, 반갑습니다. 변광용입니다.
영등포 갑의 채현일 후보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영등포구의 채현일입니다.
자, 우선 가장 최근 경선을 통과해서 후보가 되신 최민희 후보님, 예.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그래. 오래 기다렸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투표율을 보고 그날 밤에 정말 등골이 서늘했습니다. 경선 투표율.
육십 퍼센트가 넘었죠.
네, 제가 확인한 게 육십 퍼센트인데
이건 이제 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얼마나 높은 건지 잘 몰라요, 이게.
아, 이게 평소에 삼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육십 퍼센트였고요.
당원이라 하더라도 당의 행사에 매번 잘 참석, 참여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귀찮잖아요.
예.
예, 육십 퍼센트면 대선급 이상이죠, 이게.
이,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일반적으로 에이아르에스 오만 명 시민 투표가 있습니다.
예.
그 경우는 우리가 에이아르에스 투표 보면 십 퍼센트 넘는 경우 거의 없잖아요.
음.
그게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사만 구천 몇 명을 했는데 오천오백 명이 응답하셨어요.
어.
그것도 저 등골이 서늘했고요.
그것도 일반 여론조사에 한 두세 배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네, 예. 게다가 남양주 을 얘기를 안 할 수 없는 게 권리당원 투표가 칠십 퍼센트가 넘었다고 합니다.
예.
이게 뭘?
어, 최민희 살리려고
아니, 남양주 을.
아, 남양주 을.
네. 그러니까 거기는 김병주, 김한정, 이인화 세 분이 했는데,
어, 거기는 완전 대박 터졌죠, 아주.
네, 네.
왜냐하면 이 누구를 뽑아야 되나.
네, 그래서 제가 듣기엔 칠십칠 퍼센트였거든요.
예. 현,
그러니까 이거는 뭘 얘기하냐면 민주당 당원들과 일반 시민들이 기다리고 있다, 투표를. 어, 그래서 저는 되게 그 결과가 제가 이제 이겨서 뭐 좋다 이런 거보다 아, 이 저변에 흐르는 이 민심을 우리가 담아낼 수 있을까, 이것 때문에 그날 밤에 진짜 두려웠습니다.
음. 왜냐면은 특히 여의도에 있는 현역들 등골이 오싹했을 거예요.
아, 네.
아, 박광온 의원이 그거는 정말 여의도에 있는 분들 아무도 예상 못했다고.
아, 깜짝 놀랐어요.
워낙 탄탄하고 득표력도 이미 여러 차례 확인이 됐고 당내에서도 바로 직전 원내대표고 인심을 의원 사이들 잊지, 잃지 않는 의원으로 유명한데 다 이길 줄 알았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저는 김준혁 교수 나왔는데 사실은 친한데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질 것 같아서.
<laughs> 왜냐면 상대적으로 너무 무명이고. 근데 이거는 이제 그 권리당원들이 그 지난 민주당의 과거에 대해서 묻는 거예요.
네. 네. 네.
박광온 의원 개인이 아니라 민주당의 지난 민주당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말씀, 다른 하나는 대표 체포 동의안 과정에서 검찰과 마-, 예, 검찰 독재와 맞서기보다는 다른 선택을 한 분들 이번에 다 심판받은 겁니다.
어, 그렇죠. 원내대표의 책임도 묻는 거죠.
그건 너무 당연하죠.
그렇죠. 그거를 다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권리당원들은. 그래서 원내대표가 그렇게 만든 건 아니나 어쨌든 원내대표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책임당원들이 물은 거죠.
네.
오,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어요.
네.
진짜 당의 주인이 당원이라는 말은 흔히들 한, 하는데 사실은 안 그랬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진짜로 그렇게 되고 있어요. 예, 이건 저는 굉장히 혁명적인 변화라고 보는데 그 과정 중에 후보는 되었으나 우리 최민희 후보가 후보는 되었으나 <laughs> 거기 원래 조응천 의원이 예, 탈당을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개혁신당으로 출마를 하시고 국민의힘에서도 나오죠.
네. 네. 네.
그렇게 삼 파전이 돼버린 거죠, 여긴. <laughs> 민주당의 지역구의원이 탈당해서 출마하고 국민의힘이 출마하고 그러면 제대로 된 삼자 구도죠, 이건.
네, 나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조응천 의원이 민주당에 있을 때 중도표와 보수 일부를 가져와서 경쟁력이 셌던 분이에요.
네.
그런데 민주당을 탈당해서 이준석 신당으로 출마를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긴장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저보다 당원들이 더.
그죠.
예.
최근에 여론조사 아직 발표된 게 없죠. 후보가 확정되지 않았으니까.
네, 내부적으로는 뭐 있는데 네, 네, 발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음, 발표하시면 안 되고. 굉장히 어려운 지역입니다.
네.
예. 이 지역은 민주당이 낙승할 수도 있다 싶었는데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 됐습니다. 한치 앞을 가릴 수 없는.
네.
자, 못지 않습니다. 채현일 영등포갑 후보.
예.
<laughs> 자, 상황, 상황이 어때요? 예. 사선 후보가 탈당해버렸는데, 탈당하고 국민의힘으로 가버렸는데,
아니 뭐, 네, 뭐 이제 우리 지지층, 이제 민주당 지지층이나 좀 진보 성향의 우리 전통적인 지지층은 결집하는 상황이고요.
예. 오히려?
그리고 이제 허은아 후보가 이제 어제 또 개혁신당으로 출마했잖아요.
그렇죠.
오죽했으면 또 왔겠냐. 왜냐하면 거기도 국힘 출신 탈당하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결국은 민주당 탈당하신 하시고 국힘에 입당한 그 거기서 탈당한 두 분이 서로 이제 뭐 보수 온조 뭐 경쟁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뒤죽박죽이에요, 거기가 지금. <laughs>
예.
자, 여기도 삼 파전이거든요. 여기도 이제 의원급이 왔어요.
네.
네.
예. 어, 허은아 후보가 왔고, 그리고 이제 사선, 거기서는 이름도 이제 얘기 안 하더라고요.
네. <laughs> 아니 어제 이제 어,
민주, 민주당 사선 김영주 의원이 탈당해서 국민의힘으로 가서, 근데 국민의힘 지지층도 굉장히 당혹, 당혹스러울 것 같아요.
음,
어, 허은아 후보가 익숙한데 다른 당이고, 게다가 어, 싸워야 할 상태인 김영주 후보가 우리 후보야 이제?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은데.
네, 상당히 당혹스럽고요. 어제 뭐 영등포역 앞에서 퇴근 인사를 했는데 일주일 전하고 많이 달랐어요.
어떻게 해요?
어, 손 잡아주고
음.
아, 네.
격려하고 엄지척하고 아, 그거 보고 아, 이게 민심 아닌가라는
음.
네.
어, 꼭 이겨라.
생각하고 반드시 응징해달라, 응징해달라는 말을 해줬습니다.
응징해달라. 이거는 어, 국민의힘의 패착이 아닌가 싶어요, 사실은.
아, 일단 패착이기도 하고 전술적으로도 <clears throat> 이상한 거고 크게 봤을 때 민주당에서 그렇게 넘어온 사람을 공천하는 것 자체가 내부에서도 이렇게까지 해도 되냐.
그러니까 이상민 의원 케이스하고는 좀 또 다른 것 같아요.
그게 철새 도래지도. 어, 그렇죠.
이상민 의원은 작년부터 계속 군불을 지폈잖아요.
네.
저분이 가긴 가는구나. 오랫동안. 그래서 이제 지역 주민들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김영주 후보는 <laughs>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는 바람에
아직도 지역 분위기는 충격의 도가니고요. 그리고 전화도 저한테 많이 오고 격려 전화 많이 오고요.
아,
뭐 그쪽은 뭐 전화기를 껐다는 얘기도 있고요.
어, 힘내라. 예, 꼭 이겨달라.
예, 예. 그래서 뭐 이겨달라는 많이 많고, 근데 이제 허은아 이제 후보가 또 나왔으니 또 허은아 후보님은 또 김영주 또
예.
세죠.
후보님을 또 비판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걸 보고 참
아수라장이 되었다. <laughs> 아수라장이 되었어.
그, 그렇습니다. 네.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영등포 갑은 그 정치가 하루, 아, 하루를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예. 허은아 후보가 국민의힘 예, 김영주 후보를 예, 비판하고, 예, 김영주 후보가 거기서 이십 년간 했는데 조직은 어떻게 됐어요?
그 뭐 김영주 의원님을 지지한 거는 민주당 후보기 때문에 지지한 거고요. 그 거기서 이제 사선하시고 장관, 부의장까지 하셨잖아요.
예.
그 조직을 뭐 이제 그대로 놔두고 국힘으로 가신 거기 때문에 탈당한 분도 극히 미미하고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게 너무나 급작스럽게 아까 이상민 의원 같은 경우는 예상이 됐잖아요. 근데 여기 김영주 의원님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 주 만에 파랑에서 빨강으로 갑자기 바뀌어서 아직도 지금 구, 구, 우리 국민분들은 당황스럽고 당혹스럽고 배신감 예, 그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배신감 들죠. 예.
예.
배신감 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주당, 민주당 지지자들만 배신감이 드는 게 아니라 국민의힘 지지자들이나 당원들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굉장히 당혹스러울 것 같아요.
저는 허은아 의원이 가는 거 보고 제가 예측은 잘 안 하는데, 안 하는데 이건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준석의 개혁신당은 정거장 정당이 될 것이다.
저거는 음. 깨질 것이며 대부분이 국민의힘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음. 허은아 의원이 영리하게 이 지역을 택했구나.
<laughs> 그 말은 그, 그 말은 예, 영등포
<laughs> 장차는 다다음 선거쯤은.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갑에서 채현일 후보가 승리하고 나서 어, 김영주 후보는 사실 자리를 지키지 못할 것이고 그 자리를 그 자리를 허은아 후보가 노리고 있는 것이다.
아, 저 그렇게 봅니다. 예.
사 년 후에는 허, 허은아 후보하고 싸울 수도 있다.
그런, 어, 그럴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너무 멀리 예상하신다.
<laughs>
<laughs> 저 본인 아카림부터 하시고요.
네. <laughs>
<laughs> 자, 근데 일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
네.
자, 우리 거제의 변광용 후보, 예. 거제 후보를 저희가 스튜디오에 모신 건 처음인데 워낙 이 험지 지역이라고, 예, 부울경에서 어, 울산, 아, 거제, 아, 누가 당선되지? 안 되잖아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거제 시장을 하셨어요.
예.
민주당 최초로. 예, 그거 자랑 좀 해주시고.
네, 제가 어, 이 지지난 지방선거에서 우리 민주당 단체장 깃발을 처음으로 꼽으면서 이제 민주당 기세를 쫙 이렇게 확산시키고 공고화하려고 했었는데 어쨌든 재선에 실패하면서 그 부분이 이제 전, 총선 승리를 통해서 다시 해야 될 그런 과제로 바뀌었습니다. 예.
지난 총선 때도 초박빙으로 떨어지셨죠.
네.
몇 표 차였습니까?
이십 대 칠백삼십여 표 차로.
칠백삼십 표.
예, 예.
어우, 아까워. <laughs> 그리고 요 앞에 지자체장 선거에서도 그 몇 표 차로 떨어지셨죠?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영 점 사 퍼센트요?
예, 예.
몇 표입니까 그게?
삼백팔십여 표. 네.
삼백 표.
예, 네.
그러니까 우리는 잘 몰랐는데 거제는 변광용 후보가 아슬아슬하게 초박빙 영 점 몇 프로로 떨어지는 곳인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 이 영 점 몇 퍼센트는 전국에서 전화 몇 통화하면 뒤집을 수 있잖아요.
네.
그죠?
그 지난 지방선거 같은 경우는 조금 안이하게 좀 이렇게 대응했다라는 이제 예, 후회가 현역이, 현역이었으니까 예, 그런 좀 후회가 좀 들기도 하고, 아, 그런 만큼 이제 지난 지방, 아, 단체장을 처음으로 이렇게 쟁취했던 만큼 이번 총선도 반드시 승리해서 경남 거제에서, 어, 총선 승리라는 첫 깃발을 확실하게 꽂겠다.
아니하게? 아, 내가, 내가 현역이니까
아, 그런 예, 각오와 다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총선에서는 한 번도 거제에서 민주당 후보가 나온 적이 없는데 변광용 후보가 지난번 칠백 표 차이로 진, 예, 상대 후보가 서일준 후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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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리턴 매치죠.
네, 그렇습니다.
예, 칠백 표.
네, 지난 이제 시장 선거 때 서일준 현역의원하고 제가 붙었었죠. 어, 그때는 이제 제가 이겼었고, 예, 예, 예.
예. 아, 시장 선거 때는 이겼고, 예.
그 이제 그분이 시장 선거 떨어지고 그다 그 이 년 후에 했던 총선에서 이제 당선이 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재선을 도, 재선에 도전하는 그런 상황이고, 예, 예, 이분이 윤석열 대통령 그 대선 후보 비서실장 출신이에요.
아하. 아, 서로 리더매치구나 지금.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어.
그래서 제가 이기면 이건 확실한 정권 심판이 되는 거고 윤석열 심판이 되는 겁니다. <laughs>
어. 게다가 여기 또, 또 개혁신당이 나왔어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오늘은 개혁신당과 인연이 있는 세 분을 모셨는데 개혁신당의 김범준 후보죠.
예. <laughs> 네, 네.
예.
이분이 지난 국민의힘 <clears throat> 그 시장 경선에 나왔던 분이에요.
아, 이건 반가운 소식이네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분 생각은 이제 서일준 현역 의원이 자기를 팽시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어, 서일준 현역 의원과는 어, 끝까지 자기가 한번 붙어보겠다.
아하. 이분이 칠백 표라도 가져가시면 좋은 거 아닙니까?
아, 예. 그럼 그런 그런 이제 바람들이 그리고 분위기들이 지금 형성되고 있는 그런
<laughs> 분위기들이
아, 네.
상황입니다. 예, 예.
형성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변호 예.
<laughs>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아닙니까?
예, 예.
선거에서는. 예.
아이고. 근데 제가 변 후보님 처음에 뵙고 제가 노무현 대통령을 오래전에 뵀을 때 그분이 이렇게 보면 되게 샤이하게 느껴지시는데 예,
예.
예.
내면이 단단해 보였어요.
네.
그래서 딱 뵙고 느낌이 어? 노무현 대통령을 만난 느낌과 비슷하다. 예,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노무현을 닮은 서민후보 변광용입니다. <laughs>
<laughs> 자, 이기고 나서 그 말씀 하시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구도가 나쁘진 않은 거예요. 그죠?
네. 그
거제 관점에서 보자면 지금.
이제껏 보면은 이제 그동안에 서일준, 변광용 일 대일 구도가 맞대결이 되겠다 이렇게 이제 쭉 이렇게 흘러왔었는데, 예, 지난, 지난주죠. 지난주 개혁신당 영입, 영입 인, 인재 일 호 이렇게 발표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개혁신당으로 출마하겠다 음. 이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일단 구도 변화가 조금 긍정적인 구도 변화로 이제 진행이 된 것 같고, 실제 저희들이
어, 우리 그 캠프에서는 굉장히 박수 쳤겠습니다.
기대를 좀 하고 있는 상황. 왜냐하면 어, 박빙의 흐름에서 어떻게든 보수 쪽 표를 좀 더 많이 깰 거다 이런 어, 전망들이 있기 때문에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초박빙인데 그 동네는 보니까, 예. 거제가 초박빙인지 전국적으로는 전혀 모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 뉴스를 듣고 거제가 그래?
<laughs>
그러면은 변광용 후보 응원하는 연락도 할 수 있지만, 어, 내 거제 내 동생 있는데 쭉 국민의힘 혹은 뭐 개혁신당 지지자인데 이번에는 변광용 한번 찍어 이런 전화가 사방에서 오잖아요.
네.
그럼 영향이 있습니다.
아유, 큽니다. 영향이 큽니다. 예, 각 전국, 예, 각 전국에 있는 지인들이 뭐 지인들, 가족들, 형님, 누나 뭐 이렇게 쭉 이 전화를 이렇게 좀 예.
커요. 어, 어, 그, 그 변, 그 괜찮은 사람 하나 있더라. 야.
어, 저 확실히 열 표 있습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예, 제가 밀양이 고향이라 예, 거기
<laughs> 아, 아, 그래요? 예,
예.
있습니다.
예, 아이고.
예.
거제가 그런지는 잘 몰랐어요, 사실은.
예, 예,
저도, 저도
예.
예.
공장장 말 듣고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전화해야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자, 세 분 모두 비슷한 신세이긴 한데 가장 어려운 건 이제 최민희 의원이고요.
네, 네.
네, 접니다.
<laughs> 최민희 후보고요.
<laughs>
말이 제일 많은 최민희 후보고, 그 다음에 우리 채현일 후보는 오히려 결집했다는 거 아닙니까? 너무 바트게 너무 갑작스럽게 일을 했어요.
아, 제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요.
예.
끝까지 가봐야 하고요. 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물론입니다.
그래서 하고요. 예.
어, 우리 채현일 후보는 영등포 구청장도 하셨기 때문에 지역 정서는 잘 알아서 그리고 선거가 무섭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예, 끝까지 가봐야 한다고.
예. 네, 예.
예.
네.
변광용 후보는 그러면 전국으로부터 예, 연락을 좀 기다려 보십시오.
예, 기다리겠습니다.
예, 갈 거예요 아마. 예.
예. <laughs>
오, 거제 최초의 민주당 당선자가 탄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필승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때, 그때 다시 뵈어요. 오늘 감사합니다.
예,
기운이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